레일건 같이 생겼는데. 막 들고 있어 막 이게 막 갈라지면서 그게 나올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은.
잠깐만요. 나 아니죠. 나 체력 좀 하나 빼야겠다. 오케이. 됐고 복장을 뭐 하나 여기 왜 내한 복장 들어갔지? 고등 복장 넣고. 체력 이로 싸우지 뭐 씨. 못 싸울 게 뭐가 있어.
이래 보니까 이렇게 서보니까 디노렌스가 좀 더 기네.
어, 그러네.
리치 이득. 길펠보다 길다. <laughs>
아, 왜 제 자존심을 <laughs> 랜스를 건들고 그래. <laughs>
아이, 길어야지.
그 어차피 너무 길어봤자 다 안 들어가요.
그래도 일단 길면 손해볼 건 없어요.
랜스 좋지.
아, 잠깐 나 식사 안 했다.
属性武器で攻撃すればアルバトリオンの力を抑えられそうです。
<laughs>
도킹 좋지.
아, 용문각이네요? 아, 되고.
되려나 안 되려나. 되네요.
아이, 나약한 새끼. 아.
奴を観察すれば有効な属性がわかるはずだ。
아! 아!
<laughs>
뒤로 막아! 뒤로 막아! 이거 뒤로 막아야 돼.
절대 절대
뒤로 막아야 돼. 걸로 막으면 끌려나가!
절대 가드하면 안 돼. <laughs> 절대 가드하면 안 돼 이거.
뒤로 막아야 돼. 뒤로.
오, 밀리네. 엄청 밀리네.
뒤로 막아!
여기까지.
뒤로! 그렇지! 땅! 땅! 땅!
오, 오, 에스컬레이터 재밌다.
아!
에스컬레이터. 쿠세. 이거 왜 여기까지 오네. 아, 스태미너가 없지.
아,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laughs> 아, 경지가 안 나와?
멀었어? 왜 벌써 경직을 말해?
이거 올라타! 그렇지! 이렇게 올라타! 그래다 질러! 그렇지!
어디 가니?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
Oh yeah!
그렇지! 야!
아가리 벌려! 야옹 버티기술의 움찔 1.
아, 움찔!
뭐 이걸 개비시다.
아, 움찔!
버티기술 드세요.
아, 움찔!
눌러! 자! 하! 하!
내가 탈게.
와우.
올라타, 이거 올라타야 돼요. 그렇지, 클로로 올라타야 돼. 뒤로 쭉 밀려나. 이것도 뒤로 박아. 이것도 뒤로 박아, 이렇게.
깜짝이야.
저기 누구 누워있는데 바닥에?
어! 빨간불이었어.
야!
아르데스. 역가드.
어!
몇 가드.
알면서도 맞았어. 야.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が大きく抑え込まれています。
오, 돌진하세요. 야, 돌진.
누구 자꾸 자빠진다 바닥에.
아!
야, 아가드!
누구 자꾸 바닥에 자빠진다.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 が変化。
머리 찔러. 그렇지. 나이스 샷.
머리. 가드.
우와! 아야!
으아! 으아!
가드.
와, 아예, 가드!
<laughs> 누구 날아가는데 옆에서.
그렇지.
카드만 날아가네.
오! 오! 아!
와! 돌진! 아! 아, 못
누워 있어야지.
아.
어. <laughs>
아, 아파.
아까 불 멀리
오! 오! 아, 잠깐만 좀 살려줘요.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오, 움찔.
角の破壊を確認。
오!
응?
一時的に火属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
존나 밀리네, 진짜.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러지 마요. 나 용문이라고요, 형. 잘못했어요, 형.
아. 고급 패턴. 잘하면 세 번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뭐야, 막았잖아요.
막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카드듯이 활용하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야. <laughs>
너무 아파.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일단이.
이건 어떻게 하냐? 뒤로 막아요, 이렇게. 뒤로 막고, 이렇게 돌진한 다음에 대가리다가 풀을 쳐요.
어?
<laughs> 나 맞다 나왔어.
누가 나 움찔 시켜서 피했다, 저거. 움찔로.
우와. 아!
뒤돌아서 막아요, 이렇게.
어?
백가드로 막아요. 아!
어? 비약이 없어?
하네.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化。
응? 아무리 그렇게 너 얘기해도 아무도 동의해주지 않음. 응?
이렇게 매달려요. 막으면 안 돼. 막으면 퉁퉁퉁퉁 하고 날아가는 거야.
아, 성! 아!
그리고 저 밖에까지 밀려난다 또.
아니, 도트 대비 이렇게 톡톡 밀려온다고?
오빠가 간다! 장판딜은 가능하면 안 막는 게 좋아.
막는 거 아니에요. 백가드로 막을 거 아니면 막는 거 아니야.
어휴, 난리다 바닥에. 둥둥둥둥 터지네. 머리, 머리, 머리.
アルバトリオン力の要請順調 です。
그렇지! 대가리 돌진! 밀어버려!
여기 손님이 많으니까 난 반대편에서 밀려. 어휴, 하나.
너 녹화했냐?
일도 없었다.
사건 사고가 있으려면 이제 용문을 했어야지. 그럼 사건 사고 이거 어? 중대 사건이 아주 그냥 쑥쑥히 나왔을 건데.
난 나 그래서 용문 입고 왔잖아.
활 유저의 저 스태미너 강박증.
어때요? <laughs> 다들 어때요? 다들 뭐 하는 거야?
아이 이거 영업하기 힘든 무기였구나.
You spin me right now, baby right now.
잘한다.
<laughs> Right now, right now.
이거 탑블레이드 아니야? 가라 트렌저!
<laughs>
어? 딱 4명이네?
<laughs> 맞아.
몰라, 맞을 거야.
질풍레스 할 거면 해피거리도 챙겨야죠.
와, 케빈님 이거 영업하기 되게 힘든 무기네요.
맞아요.
근데 해도 사람들이 듣지도 않아. 그게 문제야. 사람들이 듣질 않아.
제가 말했잖아. 제가 말했잖아. 이거 호불호 걸린다고. <laughs>
이게 분명히 손은 졸라 바쁘거든? 근데 손만 바빠.
그렇지.
어?
이거 나중에 한 3000판 채우잖아요. 나중에 저 어떤 줄 알아요? 저 졸면서 한 적도 이거 많아. 내기 내기할 때 내기 잡을 때 졸면서 잡아요. 그 이슈 하다 잡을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나는 막으면서 내 할 거 하겠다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무기이지 난 이걸로 딜을 넣겠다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무기 아니야.
차지엑스 배울 때와는 좀 느낌이 다른데? <laughs>
어디 갔지?